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솔거리 하러 왔습니다. 날씨는 좀 쌀쌀하죠. 쌀쌀해도 집에 있으면 뭐합니까? 잠깐이라도 이렇게 나와서 소일거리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 어떻게 보면 제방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근데 이 돌틈 사이를 빠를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어느 곳 마냥 무식하게 제방을 이렇게 파내는 그런 행위는 안 합니다. 오늘은 100mm 합니다. 100mm. 자, 화끈한 장비를 합니다. 세안 장비. 슬루이스 폭은 300, 슬루이스 길이는 900. 퇴근농. 언제 퇴근할지 모르겠습니다. 파워 뱅크는 320. 320A 하죠. 오늘 한번 해보렵니다. 이런 돌틈 사이를 한번 사금을 찾아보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첫 펜싱 해봤어요. 조금 나옵니다. 조금. 뭐 많이는 안 나오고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 첫 번째 이 매트만, 첫 번째 매트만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첫 펜싱에 감사하죠. 이분이 그분입니다. 그분 오셨습니다.
아, 얼굴 원래.
그분 오셨어.
<laughs> 오늘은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이제 없어.
에?
쭈꾸미 없어.
잡아야죠, 그럼.
겨울이라 못 잡아.
강에 오지 말고 잡아요.
<laughs>
짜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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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쭈꾸미라면.
아.
그분만 오시면 이래요. 예? 그분만 오시면.
여기다가 콩나물 넣을 거예요, 이제 또 오늘은.
예?
오늘은.
아하, 콩나물까지?
아, 이러면 또 색다른 맛이 나.
아하. 만나겠다.
오늘 또 쌀쌀한 날씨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냥 열심히 했어요. 쭈꾸미 나오면 먹여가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날이 좀 요즘 쌀쌀하죠? 그래도 열심히 합니다. 세안 장비를 했어요. 세안 장비. 오늘 요만큼 했습니다. 아마 밥값은 될 것 같아요. 나름 그래도 날도 추운데 요만큼 찾았다는 게 기분 좋습니다. 특별한 장비 세안 엔진이 우리 320A 파워뱅크 100mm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